안녕하세요, 우수킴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새로운 기타 한 대를 들였습니다. 바로 벤티볼리오사의 제뉴인 이칠칠삼 브이티라는 모델인데요. 과연 저희 선택은 탁월한 선택이었을까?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시리즈는 om과 D 두 바디 유형의 빈티지 토너를 입힌 모델과 입히지 않은 모델 총 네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칠칠삼 브이티는요, om 바디이고요, 빈티지 토너를 입힌 모델이 되겠습니다. 스펙을 간단히 보면요, 상판은 German spruce입니다. 어, 벤티볼리오 기타들은요, German spruce를 주로 상판에 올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마치 호박죽 같은 빈티지 토너가 입혀졌어요. 측후판은 코코볼로예요. 코코볼로는 로즈우드 계열의 단단한 목재입니다. 다루기가 까다롭고 비싸서 고가 기타들에 쓰이는 특수목입니다. 이 모델에 쓰인 코코볼로의 결을 좀 보세요. 옹이가 한두 군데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결이 화려하고 멋집니다. 준수한 결이라고 생각됩니다. 바인딩은 마호가니 바인딩이 쓰였습니다. 메이플보다 좀 더 진하죠? 색 조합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넥은 마호가니고요. 벤티볼리오의 넥은 살짝 두껍습니다. 제가 주력으로 쓰는 마틴 디 십팔보다 살짝 더 두꺼운 느낌이에요. 제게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넥도 그렇고 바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색을 고급지게 잘 입힌 것 같아요. 헤드 머신은 벤티볼리오 이십일 대 일 오픈형 헤드 머신이 걸려 있어요. 빡빡하게 돌아가는 부분도 있었는데 빈티지한 화이트 노브는 아주 인상적이네요. 줄은 산타크루즈 로우 텐션이 걸려 있고요. 픽업은 앤썸 에스엘을 장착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타를 왜 샀느냐? 사실 저는 이미 마틴사의 디 십팔 모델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서브 기타로 로즈우드 계열의 om 기타를 한번 들어보자 결심을 하고 백 초반에서 서칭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가격대 절대 강자는 야마 십육 시리즈죠. 그런데 소리도 외관도 제가 추구하는 방향과는 좀 달라서 너무 모던한 기타인지라 과감하게 스킵을 하고 이 모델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첫 번째, 코코볼로 측후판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요, 로즈우드 마호가니 샵의 기타들을 흔히 볼 수 있죠. 메이플 walnut 기타도 있지만요, 백만 원대 초반에 코코볼로 기타를 만난다. 일단 이것만으로 우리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한 것 같아요. 외관은 보시다시피 아주 화려한 결을 가졌고요. 소리는 로즈우드에 버터를 살짝 바른 것 같은 그런 톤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준수한 소리입니다. 우선 제가 마틴을 쓰고 있잖아요. 어, 저음도 om 잘 나와주고 하이도 살아있고 일반적인 로즈우드 기타들처럼 V자 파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도 빈티지한 소리는 아니고 적절히 모던한 어, 기타라고 보여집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코코볼로의 특징이기도 하지만 단단하면서 배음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German spruce와의 조합도 좋아 보입니다. 직진성이 있는 소리는 아니지만 어우러져서 나오는 느낌입니다. 어, 울림은 좋은데요. 아직은 그 울림이 완전히 나온다는 느낌은 아니고 길들여가면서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국산 기타 중에서 이 정도로 저음이 나와주는 기타가 피어리스 말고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더군다나 오엠에서요. 마틴 성향인 제게 있어서 이 가격대를 뛰어넘는 소리가 아닌가, 마틴의 서브 기타로 쓰기에 충분한 소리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바로 아름다운 외관입니다. 일단 외관이 너무 이뻐요. 물론 이것은 주관적인 영역이긴 한데요. 특히 이 빈티지 토너를 입힌 상판과 코코볼로 측후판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토너 없는 모델과 좀 고민을 했는데 토너를 입힌 모델을 사기를 훨씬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화이트 노브, 이 화이트 노브도 잘 나왔고 이 색깔과 좀 깔맞춤하기 위해서 앤썸 에스엘 모델을 장착했습니다. 앤썸 픽업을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 이 기타를 선택한 이유 네 번째, 바로 벤티볼리오라는 브랜드입니다. 벤티볼리오는 올해로 팔 주년이 됐다고 해요. 통앤통에서 시작한 브랜드라 그런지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포인트들을 정말 잘 반영하고 있어요. 벤티볼리오 기타들을 딱 보면요, 헤드부터 시작해서 마틴 혹은 산타크루즈 기타들이 연상이 됩니다. 헤드 모양, 그 다음에 이런 오픈형 헤드 머신, 그리고 이런 화이트 노브, 목젖들, 네, 헤링본들 등등 이런 디테일들을 정말 잘 살린 것 같아요. 보급형 하이엔드라는 그 목적을 잘 달성하고 있지 않나. 물론 소리에 대한 철학은 뭐 앞으로 더 계속해서 쌓아가야 되는 부분이겠지만요. 삼십만 원대 top solid 기타들에서 더욱 위력을 발휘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한 달 써봤거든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뭐냐, 첫 번째, 무거운 기타 무게. 기타가 무겁습니다. 특히 유독 이 넥이 좀 무거워요. 내구성 때문에 아마 좀 뭐 철심 같은 걸 많이 박아놨겠죠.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은 이 부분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Made in China의 한계입니다. 바로 마감 이슈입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
이렇게 넥이 접합되는 이런 부분들의 옥의 티 같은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바디 안에서 나는 어떤 그런 본드 냄새, 다른 벤티볼리오 기타들에 비해서 깔끔하긴 한데 그래도 네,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요. 상태가 좀 별로 좋지 않아서 너트 같은 거는 갈아버렸습니다. 더 좋은 마감을 원한다면 국내 공장에서 생산된 기타 혹은 칼마감의 일본 기타, 궁극의 미국산 기타들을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아쉬움들이 있긴 했지만 제게는 강점이 더 크게 다가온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백만 원 초반에 로즈우드 계열의 om 기타를 찾고 계시는 분들, 저의 리뷰를 잘 참고하셔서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즐거운 음악 생활 하시고 지금까지 저는 우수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